안녕하세요. 불꽃남자입니다. 제가 오늘은 김포 한강신도시 운양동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주택은 운양동에 있는 단독주택인데요. 대지는 45평, 실사용 면적은 60평인 단독주택입니다. 운양역과의 거리는 약 도보로 15분 거리에 있고요. 학교는 하늘빛초등학교, 하늘빛중학교를 도보로 약 10분 거리에 있습니다. 일산대교 김포 한강로는 3분 안에 진입이 가능합니다. 영상 바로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건물 뒷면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지금 이 집에 주차를 할 수 있는 주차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 문은 주방 쪽에서 주차하고 나올 수 있는 문입니다. 그리고 옆에 보시면은 수도 시설도 외부에서 쓸 수 있는 수도 시설도 되어 있고요. 지금 디딤석이 보이시는데 이 디딤석을 밟고 쭉 가시면은 여기까지가 이 집의 토지고 문이 보이는데요. 여기는 보일러실 겸 창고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위에 보시면은 뭐 크진 않지만은 처마 모양으로 꾸미셨기 때문에 비가 올 때는 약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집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디딤석까지가 이 집의 토지이기 때문에 뒤에다가는 뭐 작지만은 텃밭 같은 것을 꾸미셔도 될 것 같아요. 이제 현관으로 가보겠습니다. 앞에는 공원이 있어요. 그래갖고 view가 너무 좋고 평생 앞이 막히지 않는 그런 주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관문은 나무 모양의 방화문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 번호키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작은 문이 보이는데요. 이걸 여시면은 이제 누가 왔을 때 외부에서 체크할 수 있는 그런 곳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안쪽에는 왼쪽에 한샘 신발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신발장 안에는 이런 식으로 선반이 되어 있고요. 중문은 금색으로 된 3중 연동 중문으로 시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앞에 보이시는 곳이 2층으로 올라간 계단이고요. 오른쪽이 화장실입니다. 왼쪽에는 주방이 있고 오른쪽에는 거실이 있는 그런 구조인데요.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을 했고 벽은 웨이스코팅으로 인테리어 했습니다.
그리고 벽면은 도배로 마감을 했고요. 주방과 거실이 분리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싱크대는 한샘 제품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여기는 사각면이 아니에요. 곡선으로 설계가 되어 있고요. 이런 창문 같은 경우도 디자인 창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문은 아까 보여드린 대로 주방에서 주차장으로 나가는 문입니다. 여기는 6인용 식탁도 충분히 놓을 수 있을 만큼 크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앞쪽엔 디귿자형 싱크대입니다. 앞에 보시면 창문도 양쪽에 이렇게 크게 두 개가 나 있습니다. 그래서 환기나 햇빛도 잘 들어올 것 같습니다. 싱크볼도 넓은 걸로 설치가 되어 있고 후드와 인덕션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선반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두 칸 정도. 여기는 냉장고 자리입니다. 계단 밑에 이런 팬트리 공간이 있어갖고 여기다 김치냉장고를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안쪽에도 이런 작은 공간이 있기 때문에 주방 물품 아니면 여러가지 물건들을 안쪽에다 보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거실을 보시겠습니다. 거실 창은 아주 크게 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인터폰과 온도 조절기도 설치되어 있고요. 창문은 3중 유리로 된 창호입니다. 여기서 지금 거실에 앉았을 때 소파를 놓는다면은 이 정도 TV를 볼 수 있는 위치가 되고요. 넉넉합니다. 그리고 오른쪽에는 약간 창고나 아니면 1층 작업실로 쓸 수 있는 이런 작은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평상시에 안 쓰실 때는 이렇게 문을 닫아 놓으시면은 거실에서 볼 때도 깔끔합니다.
여기는 1층 화장실인데요. 변기와 세면대가 분리되어 있는 구조고 금색 수전과 거울도 보입니다. 안쪽에는 이제 변기, 그리고 샤워건, 창문 이렇게만 꾸며져 있고요. 1층에 방이 없기 때문에 샤워 시설은 2층에 있습니다. 이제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계단 폭도 한 2명 정도 올라갈 수 있는 폭이기 때문에 좁지 않습니다. 2층에 올라가시면 방이 2개가 있어요. 이 주택은 한 3, 4인 가족 거주하기 좋은 주택입니다. 방이 2개인 대신에 방 크기를 좀 크게 뺐습니다. 그리고 여기 중간에 보면은 테라스가 있고 여기 안쪽에는 소파나 책상을 놓을 수 있는 장소가 따로 있습니다. 여기 테라스에서도 외부를 보시면은 전혀 막히지가 않고 잠깐 나왔을 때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오른쪽 방 먼저 보시겠습니다. 여기 1층처럼 디자인 창으로 약간 곡선으로 되어 있고 창문이 3개가 나 있습니다. 정면에요. 그리고 옆면에도 큰 창이 나 있고요. 여기는 이제 사각형 방은 아니고 좀 기다란 방입니다. 굉장히 넓게 되어 있고 안쪽에는 3칸 정도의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각 방의 온도 조절기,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여기 두 번째 방인데요. 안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약 4칸 정도 붙박이장이 있습니다. 안방 창문도 아주 크게 나 있고요. 창가에 이런 화분을 놓을 수 있는 공간도 있고 지금 밖에 보시면은 뷰가 너무 좋습니다. 하늘도 맑고 공원도 너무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이 집은 좀 특이하게 세탁실이 이 안쪽에 있습니다. 그래서 안방을 통해서 나가시면은 여기는 이제 화장대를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들어가시면은 여기에 세탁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안쪽에 화장실이 있습니다. 따로 샤워기는 있는데 욕조나 샤워 칸막이는 따로 없습니다. 여기 샤워하시고 나오셔서 여기에 세탁기에 빨래 넣으시고 여기서 이제 옷 갈아입고 화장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런 동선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문도 닫으면은 보이네요. 이제 3층으로 올라와 보겠습니다. 계단 올라가기 전에 여기는 이제 공동 화장실인데요. 변기 그리고 이제 수납 공간, 또 벽 쪽에는 이게 안쪽에 이렇게 해서 수납할 수 있게 만들어 놨고요. 그리고 샤워할 수 있는 공간 다 되어 있습니다. 이제 3층으로 올라와 보겠습니다. 중간에 또 공간이 있는데 위엔 또 하늘창이 나 있습니다. 그 왼쪽에 방이 있고요. 여기 다락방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수납 공간이 있고 그리고 위에 하늘창이 또 나 있습니다. 여기 중간 높이가 한 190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 정도 하면은 머리가 닿을 것 같고요. 에어컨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한 요 정도 오면은 여기가 한 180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아기자기하고 예쁜 다락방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런 공간도 있기 때문에 잘 활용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3층에 있는 테라스입니다. 문을 열고 나가시면은 지금은 잔디에 깔려 있지만은 잔디는 치울 예정이고요. 수도시설 전기되어 있고 여기 오른쪽에 보이는 게 모담산 쪽이고요. 왼쪽에는 한강입니다. 여기서 보시면은 저쪽에 좀 멀게 보이긴 하지만은 일산대교 바로 보입니다. 그리고 한강이 보이고 있고요. 앞에는 작은 놀이터 겸 공원이 되어 있고 제가 오늘은 운양동에 있는 한강이 보이는 단독주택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